안녕하세요. 오늘은 토요일입니다. 제가 갤러리에 나왔습니다. 어, 여기 생활수묵화 꽃그림 중에 어, 교재가 어, 음, 어떤 과정이 있나요? 원단에 그린 거 보니까 중급 과정이네요. 중급 과정에서는 어, 원단에, 원단 그림공에 어, 우리 천에 적용시키는 과정이지요. 근데 어때요? 고급에서 장미가 나오는데 중급에서 배우는 과정의 원단으로 적용시키는 거기 때문에 장미꽃을 그려서 작품으로 보여놓은 것 뿐이고요. 제가 이거 두 번째 아마 교재를 펼쳐보는 것 같은데 영상에서 어, 러너도 있고 원탁 테이블 있고 음, 작품들이 쿠션 있고 이러네요. 원단이면 어떤 원단이든 그릴 수 있는 건데 니트 뭐 털이 많은 거 이런 거는 좀 곤란하겠죠. 기본을 면이나 각목, 린넨 이런 데다 작업을 할 때는 배우는 과정에서 배웁니다. 여러분, 어, 중급 과정에서 배우는 그림들이 여기에 다 나와 있군요. 어, 저도 저 교재지만 어, 수업하다 보면 이게 무슨 과정이지 순간 잠깐 놓칠 때가 있어서 교재를 다시 보면 아, 이게 고급 과정인지 초급 과정인지 교재를 보고 알 때가 많습니다. 왜냐하면 생활수묵화 꽃그림도 하고 시화공예도 하고 하는 게 제가 좀 많은 것 같아요. 근데 오랫동안 벌써 이십오 년이 지난 것 같아요. 이런 일을 해온 지가. 아, 벌써 이렇게 달려왔네요. 시간이 어, 너무 빨리 갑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보여드릴 거는 뭐를 한번 보여드리려고 이 얘기를 하냐면, 어, 이거 교, 고급 교재인 줄 알았더니 원단에 장미가 그려져 있는 거라서 오늘 장미를 올릴까 하다가 그래 그러면, 어, 구독자님들이 아주 장미를 제일 많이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색깔별로 올려드리기도 하는데 오늘은 제가, 어, 보라색 한 가지로 기본 꽃, 기본 꽃송이를 어떻게 그리는지 아주 쉬운 방법으로, 어, 생활수묵화 고급 교재에 나오는데 오늘은 보라색으로, 자, 보라색이 어떤 거냐면 모단색입니다. 삼백이십팔 레드 바이올렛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이름이 예쁜, 이름이 모단, 삼백이십팔 이렇게 써져 있습니다. 자, 여러분 제가 오늘 보라색으로 보여드리고 있고요. 오늘 보여드릴 건 제가 투톤을 사용할까 싶네요. 두 가지 색을 쓸까 합니다. 얘는 화이트 호분입니다. 삼백일 번. 자, 오늘도 제가 멀리 계시는 구독자분하고 통화를 하게 됐습니다. 너무 좋았다고 해서 참 감사한 일인데, 어, 주로 보니까 제가 가끔은 작품을 올리고 음악을 통해서 바로 내보내기도 하는데, 이 직접 천천히 설명해 주는 거가 너무 좋아요. 이 얘기를 좀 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많이 보게 됐다는 얘기들을 하시고, 그래서 오늘도 제가 아, 구독자님들이 이런 거를 원하시구나. 물론 직접 얼굴로 대면을 하는 수업은 아니지만 영상으로 내보내드리면 이분들이 천천히 따라하면서 굉장히 즐거워하시구나를 느끼게 됐답니다. 그래서 오늘은 우리 교재에 있는, 고급 교재에 있는 장미를 모단색과 호분색을 가지고 독특한 느낌으로, 대신 여러분들이 보고 따라 하실 수 있도록 쉽게 구성해서 한 송이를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오늘 크게 그리고 지나갈 겁니다. 생활수묵화를 처음, 아니 제 구독을 처음 채널을 통해서 들어오신 분이라면 누구든지 할 수 있도록 제가 천천히 해보겠습니다. 아주 쉽게요. 쉬운 장미 둥근 느낌으로 제가 오늘 한 송이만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물감을 만드는 방법, 물감 만드는 방법은 자, 두 가지 색을 쓸 경우 하얀색을 먼저 묻힌 다음에 이 색 보라운을 쓰죠. 끝에다가 묻히는 방법이 있습니다. 두 번째는 얘와 얘를 섞어서 맑은 보라톤을 낸 다음에 진한 거를 끝에만 묻힐 수도 있는데, 오늘은 호분을 위에 묻히고 붓끝에 모단색을 묻혀서 장미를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자, 오늘 제가 바로 설명을 드리면서 천천히 해볼 거니까요. 준비가 안 되신 분들은 영상 두 번을 보시면 아, 이거 준비하고 두 번째는 따라오실 수가 있고요. 첫 번째는 설명을 듣고 기억해 두고 두 번째는 그대로 준비되면서 따라오시면 여러분들 하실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꽃그림, 꽃그림 한 송이 그대로 그릴 겁니다. 방향은 어때요? 위쪽, 이쪽을 바라볼랍니다. 자, 이렇게 돼 있으면 약간은 이 방향을 바라보고 여기 그릴 겁니다. 한 송이 그립니다. 자, 멀리 잡고 붓이 보이도록 할 거고요. 여러분들이 붓을 반듯하게 세워서 그리세요. 이렇게 눕히지 마세요. 그래서 제가 어렵더라도 딱 멀리 잡고 붓 끝이 보이도록 그려보겠습니다. 자, 교재 방법이 나와 있지만 제가 여기서 그대로 보여드리겠습니다. 들고 연결 여기 와서 하고요. 여기서 다시 연결을 해줍니다. 눌러줍니다. 그대로 연결합니다. 또 여기에서 나옵니다. 어때요? 자, 눌러줍니다. 연결을 합니다. 이런 여백들이 예전에 제가 오래전에 아마 어, 영상을 여러분들이 쭉 올려보시면 이 꽃이 어떤 색으로 그려져 있는지 거기는 알 수가 있습니다. 찾아서 한번 쭉 봐보시고요. 제가 며칠 날 올려져 있는지 영상은 제가 다 기억을 못하기 때문에 운초 갤러리 치시고 여러분들이 생활수묵화 채널 그렇게 치고 들어오셔도 되고요. 자, 다시 들어옵니다. 여기서 연결합니다. 연결해서 누르고 어때요? 다시 이쪽으로 연결합니다. 어때요? 하실 수 있죠? 이렇게 된 다음에 또 여기서 나오면 이 꽃이 안이 쑥 올라오는 느낌으로 보여요. 그래서 이럴 때는 밖에서 이제 꽃잎을 하나 이렇게 그려서 연결해 줍니다. 오늘 또 다시 하나 이쪽에서 연결을 밖에서 하나 이렇게 연결을 해줍니다. 자, 이런 데는 앞뒤로 다 닦아주면 또 되는 거고요. 오늘 방법을 익히시면 됩니다, 여러분. 자, 여기에 나는 이 부분처럼 여기도 연결해 주고 싶어 여백이 생겼으니까 그럼 어때요?
연결해 주면 됩니다. 여기도 연결해 주셔도 되고요. 저는 연결, 연결 안 하고 여기를 하나 선을 그려줄랍니다. 다음으로는 자, 여기 연결을 옆, 여기 옆에서 꽃잎을 하나 그려줍니다. 어때요? 쉽지요? 자, 또 여기서 연결을 해줍니다. 밖에서 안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우리 오프라인에서 배우신 분들도 이거 도움될 겁니다, 여러분. 처음 들어오시는 구독자님들도 보실 수 있지만 지금 초중 고급 연구 과정을 다 끝내신 분들도 제 영상을 구독해서 지금 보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자, 그분들도 함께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이게 우리 생활용품으로 다 적용이 된 겁니다. 원단으로 가게 되면 꽃그림 천아트 원단 그림공예 되는 거고요. 나무로 들어가면 나무 생활수묵화 나무 그림 공예, 가구에 들어가면 가구 그림 공예, 생활수묵화를 모두 생활용품에 활용시키고 적용시키고 구성해내는 채널입니다. 제 채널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구독하신 분들은 제가 아주 쉽게 쉽게 될수록 영상을 올려드리고 설명도 해드리고 하고 있기 때문에 바로 첫날은 이게 보고 따라오기가 좀 힘들더라도 첫날은 설명을 들어보고요. 그 다음에는 여러분들이 물, 물감, 화선지 등이 준비가 되면은 이 영상을 보고 천천히 따라 하시면 누구든지 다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어렵게 생각 마시고요. 아까 다시 여기를 돌아오면 방향이 제가 이쪽을 향해서 이렇게 놨을 때 어때요? 대각선으로 지금 하고 있었어요. 얼굴을 이쪽으로 보고 있습니다. 하나하나 제가 가끔은 이렇게 방향을 제시해 줄 때도 있고 때로는 가지로 연결을 해서 구도를 말씀드릴 때가 있고 이래요. 어, 그래서 이게 우리 생활수묵화가 아주 어렵지 않는 장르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들이 꾸준히만 이걸 한번 봐보시면 얼마든지 멀리 계신 분도 따라 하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어느 시간이 흐르면 우리가 또 소통할 수 있는 장이 마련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꾸준히 따라와 보시면 좋을 것 같다라는 여러분 말씀을 드리고, 자, 여기는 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음, 아이고 이거 못생겼죠? 제가 좀 못생겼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닫아 놓고 어, 이렇게 보시면, 자, 일단 기본 꽃으로 전부 다 배운 다음에 응용은 어떻게 하는 것이고 구도는 어떻게 잡고 연결을 하는 겁니다. 이런 거 제가 이거 사각 테이블도 한번 쭉 두 번의 영상을 올려드렸을 거예요. 어떻게 쓰여지는 것도 방법 올려드렸고 아마 올려드렸는데 음, 여러분들 참고하시고요. 오늘은 보라색으로 호분과 아주 쉬운 큰 장미 한 송이를 그렸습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제가 자 조금 옮겨서 여러분들 좀 크게 보여드리면 될 수 있으면 제가 이, 이, 이거를 보여드려야 되는데 제가 팔이 많이 나오죠. 음, 자, 자 오늘은 기본 꽃, 꽃송이를 하나 크게 그렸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이거 그대로 보여드리는 대로만 여러분 따라와 보시면 누구든지 작품을 할 수 있도록 되니까 꾸준히 한번 봐보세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구독하신 그런 것들로 인해서 제가 자꾸 힘이 나서, 아, 이분들이 자꾸 댓글에 어떤 것도 요구하는 것도 있지만 어떻게 번호를 찾아서 직접 이렇게 전화 오는 경우도 종종 있어요. 그래서 아, 열심히 해드려야 되겠다 그 마음이 생겨서 오늘 또 토요일인데 제가 나왔답니다. 여러분 오늘도 좋은 시간 되시고요. 가족들과 즐거운 시간 되시길 바래요. 안녕. 저는 다음에 또 예쁜 꽃 들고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운초입니다. 감사합니다.